마이너스 25의 제곱에 양의 제곱근을 물어봤고, 16의 음의 제곱근을 물어봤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64 제곱, 이것의 음의 제곱근은 C다 라고 하겠다라고 했습니다. 자, 먼저 마이너스 25의 제곱, 이것의 양의 제곱근은 양수니까요. 루트 마이너스 25의 제곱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너의 만약에 예를 들어서 또 다른 이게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25의 제곱, 너의 음의 제곱근 이렇게 하면 그냥 마이너스를 근호 바깥에 빼주면 됩니다. 마이너스 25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죠. 자, 이거를 A다라고 얘기를 하기로 했는데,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수를 잘 보니까요. 제곱이니까 루트의 제곱이 붙었으니까 절대값을 붙여서 25 이렇게 빼주고 나면 이게 25입니다. 즉 A의 값은 25가 된 거죠. 그 다음에 16의 음의 제곱근이에요. 음의 제곱근 이렇게 얘기하면 마이너스 루트 16이라고 해주면 됩니다. 이게 마이너스 루트 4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이게 B죠. 여기에서 이거를 그냥 바깥으로 절대값 안 붙이고 4로 그냥 이렇게 뺀 거는, 이게 마이너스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잖아요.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헷갈리니까 해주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이 마이너스가 따라온 거예요. 그런데 여기 있는 4를 그냥 이렇게 4라고 뺀 거, 절대값, 여기서는 절대값을 붙였고 여기서 붙이지 않은 이유는 이게 4가 양수니까 그래요. 양수는 어차피 그 부호를 그냥 그대로 갖고 나오니까. 그 다음에 루트 마이너스 64 제곱, 이것의 음의 제곱근이라고 했어요. 음의 제곱근. 이걸 C다라고 하기로 했는데 이 수 자체를 좀 보니까 이거는 루트하고 제곱이 붙어 있으니까 절대값 붙여서 표현해주면 절대값 64예요. 즉 여기 있는 건 64죠. 64의 음의 제곱근이 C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것의 음의 제곱근이 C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마이너스 8이 C의 값인 거죠. 자, A하고 B하고 C를 다 구했습니다. 근데 A에서 B를 빼고 C를 더해봐라. 그래서 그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봤는데 A는 25이고요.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4입니다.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8이에요. 자, 계산을 해주면 25 플러스 4 마이너스 8입니다. 정답은 21이네요. 4번이 정답입니다.